아연 활용법을 알려주는 영상입니다. 피부관리부터 강아지 건강까지 다양한 아연 효능과 활용 방법을 소개합니다. 디오디너리 제품과 영양제, 철판 요리까지 아연을 경험하세요. 5위입니다. 피부 고민, 이제 안녕. 디오디너리 나이아신아마이드로 매끄러운 피부를 경험해보세요. 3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 저자극 포뮬러로 더욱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성능의 SR936SW 배터리 10개, 시계, 계산기 등 다양한 기기에 완벽 호환되어 지금 60% 할인된 10,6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댕댕이와 냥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 일동펫 신바이오틱스 아연 영양제로 튼튼한 장 건강과 활력을 선물하세요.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동아 블랙보드마카 백색 단품으로 860원에 득템하세요. 깔끔하고 선명한 백색 잉크가 당신의 아이디어를 돋보이게 합니다. 분필, 보드마카를 찾으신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국산 아연판으로 제작된 91X180 화이트보드 철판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자석 게시판으로 활용 가능한 GI판을 62% 할인된 18,700원에 득템할 기회.